네, 표창장 작은 자매의
전라북도 사회복지협의회는 지난 22일 올 한해 전북지역 사회복지 나눔을 실천한 유공자들의 공로를 치하하고 포상하는 2023년 전북사회복지 나눔 유공자 시상식을 개최했다. 본행사에는 전라북도지사장 표창, 전라북도의회의장 표창, 한국사회복지협의회장 표창, 전북사회복지협의회장 표창이 진행되었으며 LG유플러스 전주고객센터의 사내동호회인 동행이 전북사회복지협의회장 표창을 수상하였다.
전라북도 의회 의장 김수영 축하드립니다. 회장님하고
LG유플러스 전주고객센터의 사내동호회 동행은 익산 작은 자매의 집과 협연하여 매월 봉사활동을 열심히 하고 있으며 전 센터 유일무이한 독보적인 봉사동호회이다.
이선호님, 이수범님, 박은희님, 최봉수님, 이태국 교육위원단 수상입니다. 작은 자매의 봉사단체 동행 내용은 전과 같습니다.
드라이브를 비롯해 산책, 김밥 만들기, 소풍 가기, 쇼핑하기, 영화 보기 등 활동이 너무 많아서 나열할 수도 없는 아주 일상적인 소소한 행복을 함께하는 봉사활동을 하고 있다.
축하드립니다. 갈수록 박수가 좀 줄어드는 것 같아요. 네. 이어서 태도동포 수상기념 가겠습니다.
LG유플러스 전주고객센터의 사내동호회 동행은 타 단체와 달리 기관 또는 지자체의 후원 없이 자체적으로 활동하여 수상을 하였다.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수상자는 김일성님, 김인정님, 박도진.
네, 저는 동행을 6년 동안 이끌어왔던 회장 이정일입니다. 이번 계기가 돼서 앞으로 저희 전주센터 동행이 더 많은 상도 좀 받고 그리고 또 많은 분들이 이렇게 축하해주는 그런 동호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동행 화이팅! 봉사라고 하면 뭐 연탄을 나르고 뭐 김장을 하고 청소를 하는 아주 그 1차원적인 봉사를 많이 생각을 하셔가지고 부담을 많이 가지시는데 절대 저희 동행은 그렇지 않습니다. 같이 나누고 얘기하고 드라이브하고 영화 보고 차 마시고 산책하고 그리고 서로 공유하는, 그리고 우리가 장애인이라고 하는 것이 일반적인 인식으로 봤을 때 틀린 게 아니거든요. 나와 좀 다른 것뿐이니까 나와 조금 다른 걸 서로 그냥 자연스럽게 인식하자는 그런 큰 취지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자유롭게 언제라도 봉사동호회에 취지가 있으시면 또 희망이 있으시면 동행 문 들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희 동행의 문은 언제나 열려 있습니다. 많이 부탁드릴게요.
저희가 이제 봉사활동이라고 해서 좀 거창한 활동을 해서 뭐 이렇게 연탄 배달을 한다거나 이렇게 어려운 일을 하는 건 아니고요. 같이 얘기도 하고 뭐 영화도 보고 산책도 하면서 그 친구들에게 저희의 행복을 좀 나눠주는 그런 활동을 하고 있는 단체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만약에 혹시 저희 쪽 활동을 좀 하고자 하신다면 큰 부담 없이 이렇게 참석하시면 좋은 활동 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